야담과 옛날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옛날에 김진사라는 청렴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민씨라는 아주 어여쁜 부인이 있었는데요. 과거 예비시험에 합격한 김진사는 장래가 촉망되는 사람이었죠. 민씨 역시 그의 미래까지 꼼꼼히 살펴보고 혼례를 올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김진사는 어디를 내놔도 부족함이 없는 남자였지만 딱 한 가지 걸림돌이 있었죠. 바로 사내구실을 제대로 못했던 겁니다. 사실 민씨가 김진사에게 반한 결정적인 이유는 외모였습니다. 민씨도 어느 여자에게 뒤처지지 않는 미모의 여인이었습니다. 여러 남자들이 울고 갈 정도로 콧대가 아주 높았던 민씨는 김진사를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죠. 김진사도 쉽게 마음을 주지 않는 남자였는데 민씨의 아름다움과 분위기에 취해 큰 고민 없이 만났던 것이죠. 처음에는 그저 김진사가 긴장을 많이 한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마다 민씨는 김진사를 이해해주고 넘어갔죠. 하지만 욕구 불만은 나날이 쌓여가면서 민씨도 조금씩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김진사가 전혀 눈치를 못 채고 있다는 겁니다. 한 번은 민씨가 잠자리 이후에 크게 짜증을 냈는데도 별 감흥이 없어 보였습니다.
사내구실도 제대로 못하면서 저렇게 눈치까지 없다니.
그렇다고 장래가 촉망받는 남자를 버릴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근방 주점에서 점 꽤나 잘 보는 무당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특히 남녀 관계가 서툰 부부들에 대해서 족집게처럼 잘 맞힌다는 겁니다.
얼마나 대단한 무당이길래.
민씨는 그동안 미신을 믿지도 않았고 오히려 천대했습니다. 지체 높은 집안 사람으로서 미신 같은 건 절대 믿을 게 못 된다는 것이죠. 그런 민씨가 무당을 찾아간다는 건 그만큼 절박하다는 뜻이었습니다. 민씨는 무당집 앞에서 크게 심호흡했습니다. 낯뜨거운 일을 당하더라도 꿋꿋이 버티겠다고 각오한 것입니다. 예전부터 무당들은 객인들을 함부로 대한다는 얘기를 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민씨는 그저 평범한 양민댁 부인처럼 행세를 하고 왔는데도 무당은 오히려 따뜻하게 대접해 주는 것입니다.
그동안 많이 힘드셨지요?
민씨는 기분이 묘했습니다. 무당은 겉으로만 보면 그저 평범한 아낙네로 보였습니다. 힘들었냐는 말 한마디에 울컥할 뻔했죠.
자네는 내가 누군지 아는가?
제가 어찌 부인을 알겠습니까?
그런데 보자마자 왜 힘들었냐는 말부터 하는가.
얼굴에 다 쓰여 있는데요.
민씨는 갑자기 무기력한 기분이 들어서 불쾌해졌습니다. 무당은 금방 눈치챘는지 걸걸하게 웃었습니다.
농입니다요. 바깥 어르신과 궁합이 잘 맞지 않으시지요?
그런 얘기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농은 여기까지 하죠. 이제 점괘를 보겠습니다.
민씨는 변장까지 하면서 온 것을 잠시 후회했지만 갑자기 엄숙해진 분위기에 잔뜩 긴장하고 말았습니다. 무당들이 굿판을 벌이는 것은 어릴 적에도 본 적이 있지만 이 무당은 좀 달랐습니다. 마치 빙의라도 된 것처럼 표정이 무섭게 변하더니 아주 빠르게 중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민씨는 두려웠지만 이것이 진짜 무당의 모습인가 하고 세심히 관찰했죠. 이상한 소리로 중얼거리던 무당이 갑자기 눈을 번쩍 뜨더니 종이 한 장을 태웠습니다. 숨도 못 쉬고 지켜보던 민씨는 뒤로 벌러덩 넘어져 버렸죠.
이제 보니 지체 높으신 양반댁 마님이셨군요. 죽을 죄를 지어 싸웁니다.
민씨는 눈만 깜빡거리고 있다가 하찮은 듯 웃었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고 갑자기 양반댁 마님이라고 하는가. 아까와 너무 다른 게 아닌가.
죄송하옵니다. 아까는 이 미천한 놈이 마님을 몰라보고 농을 하였사옵니다. 용서하소서.
민씨는 제발 해답이 나오기를 마음속에서 빌면서 이를 꽉 물었습니다.
그래, 점괘가 어떻게 나왔는가.
장담하건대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신다면 꼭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 속궁합은 말할 것도 없겠지요.
말해 보거라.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외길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그곳을 지나 선산에 다다르면 여기 적힌 글을 읽기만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뭐가 있는데?
무당은 아까와 다르게 사람 좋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묻힌 곳이오니 마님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이옵니다.
이 사람아, 조상님들이 묻힌 곳이라는 것을 내가 모르겠나? 여기 오기 전까지 뭐든 해봤단 말일세. 이미 예전에 선산에서 소원도 빌어봤네.
무당은 씩 웃더니 종이를 건넸습니다.
여기 적힌 대로 읽기만 하시면 됩니다.
민씨는 한숨을 크게 한번 쉬더니 종이를 받았습니다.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는 글로 채워져 있어서 혹시 무당의 농간은 아닌가 의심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옵소서. 이 미천한 놈이 어디를 떠나겠사옵니까? 언제든지 오시옵소서.
눈치는 참 빠르구나.
마님과 같은 분을 워낙 많이 뵌 이유도 있지만 무당짓 수십 년을 하면 사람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지요.
민씨는 그 길로 바로 선산을 향해 갔습니다. 무당이 말한 그곳에 도착한 민씨는 시키는 대로 종이에 적힌 글을 읽었는데요. 막상 읽다 보니 민씨 자신이 한심해 보였습니다.
대체 이게 무슨 농짓거리란 말인가? 내가 무당도 아니고.
민씨는 그래도 알아들을 수 없는 단어를 천천히 읽었습니다. 혹시 행인이 보고 미친년이라고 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돼서 읽는 중간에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시키는 대로 모두 읽은 민씨는 빠른 걸음으로 선산에서 내려왔는데요. 몸종과 마주치자 큰 잘못을 들킨 것처럼 숨을 삼키며 냉큼 집으로 들어갔죠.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오랜만에 집을 찾아온 김진사가 헐레벌떡 뛰어온 겁니다.
부인 경사가 났소.
무슨 일이시옵니까, 나리?
내가 좌참찬이 됐소이다.
민씨도 기뻐서 김진사와 끌어안고 덩실덩실 춤을 췄는데요. 며칠 동안 집안에 큰 복이 왔다면서 먼 친척 일가들까지 와서 축하를 해주었지요. 그리고 민씨는 그날 밤을 기대했습니다. 모처럼 치장을 하고 김진사가 사랑채에 들어오기를 기다렸는데요. 김진사는 인사불성이 되도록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래도 김진사는 민씨를 오랜만에 안아서인지 제대로 불을 질러보았습니다. 두 사람은 축시가 넘도록 밤을 보냈습니다.
부인 좌참찬이 되고 첫 하루가 밝았소이다.
다음 날 아침 김진사는 기쁜 얼굴을 하며 일어났지만 민씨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사내구실을 못했던 것이죠. 민씨가 특히 기분 나빴던 것은 김진사 혼자 좋아서 온종일 헤벌레 웃고 있었던 겁니다. 민씨는 계속 불편한 얼굴을 하고 있는데도 좌참찬 노래만 불렀지요.
부인 좌참찬이 되고 첫 조반이구려. 부인 좌참찬이 되고 첫 석반을 위해 일찍 왔소이다. 부인 좌참찬이 되고 조이튼 날이 밝았소이다.
민씨는 불만이 많았지만 승승장구하는 가장을 나무랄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도 김진사가 달라지는 것이 없자 무당이 떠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씨는 당장 무당을 찾아갔지요.
마님, 참 오랜만에 뵙사옵니다.
자네는 내가 점괘를 보러 온 것으로 보이나?
무당은 민씨 얼굴을 빤히 쳐다보더니 그 특유의 걸걸한 웃음소리를 냈습니다.
마님은 욕심도 많으시군요.
욕심이라고 하였는가?
그렇사옵니다. 지금쯤이면 나리가 벼슬 하나를 더 얻으셨을 텐데 더한 것을 원하시려고 오신 게 아니옵니까?
그 반댈세.
그럼 무슨 일로 오신 것이옵니까?
민씨는 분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그래, 자네 말대로 나리께서 좌참찬이 되셨다고 어깨가 천상을 찌를 것만 같네. 나란 일을 하게 되셨다고 이제는 정승이라도 된 줄 아시네.
그럼 마님에게는 경사가 아니옵니까?
내 말을 끝까지 듣게.
죄송하옵니다, 마님.
민씨는 누구라도 들을까 부끄러워 무당에게 가까이 접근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니지 않나. 물론 나리께서 잘 되시는 건 나도 원하는 일이지만.
그때 무당이 또 한 번 걸걸한 웃음소리를 냈는데요.
마님도 참 뭔가 잘못 알고 계시옵니다.
무슨 말인가?
저는 내외 일에 관여하지 않사옵니다. 점괘를 보니 나리가 야심이 많아 속앓이를 많이 하신 것으로 나왔사옵니다. 그래서 조상님들이 알아들으실 수 있도록 쪽지를 건네드린 것이옵니다.
민씨는 황당했습니다. 시키는 대로만 하면 김진사의 밤일이 달라질 줄 알았는데 일복만 늘어난 것이죠. 그날 이후로 민씨는 의욕을 잃었습니다. 가장이 잘 되는 것은 좋지만 욕구 불만이 계속 쌓여만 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민씨 집으로 덕세라는 새로운 머슴이 들어왔습니다. 쌀가마니를 들고 오는 덕세를 본 민씨는 가슴이 떨려왔습니다. 덕세의 듬직한 가슴을 보면서 진짜 남자가 흘리는 땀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덕세가 들어오고 며칠이 지난 후에 술에 인사불성이 된 김진사가 들어왔습니다.
부인 좌참찬이 되고 처음으로 술에 취해보는구려.
그놈의 좌참찬 이제 그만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민씨는 보란 듯이 화를 냈지만 김진사는 여전히 눈치 없이 좌참찬 노래를 불렀습니다.
나리, 좌참찬이 되신 것은 경하드릴 일이옵니다만 이제 그만하셔도 되지 않겠습니까?
왜 그러시오 부인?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소?
민씨는 바로 당신이 밤일을 못해서 화가 난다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꼭 참았습니다.
좌참찬이 되신 게 벌써 얼마나 지났습니까?
글쎄 얼마나 지났소?
벌써 한 해가 지났습니다. 좌참찬이 됐다고 온 집안에서 축하한 일이 벌써 한 해가 지났단 말입니다.
아니 부인 왜 그리 화가 나셨소?
민씨는 솔직하지 못한 자신에게 더 기가 막혔습니다. 그놈의 체면 때문에 욕구 불만이라고 말하지 못한 것입니다. 결국 민씨는 김진사와의 밤일을 포기하고 새로운 머슴 덕세에게 시선을 돌렸습니다. 덕세가 땀을 흘리며 장작을 패고 있는 어느 날 민씨는 조심스럽게 그를 따라갔죠. 민씨는 나무를 모으고 있던 덕세 뒤에서 갑자기 나타날 생각이었습니다.
장난기가 생겨서 덕새의 겁먹은 얼굴을 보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민씨가 뒤에서 천천히 접근하고 있는데 갑자기 덕새가 뒤로 획 돌더니
마님인 줄 알았구먼요.
오히려 덕새가 덤벼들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덕새는 이미 민씨가 자신에게 흑심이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있었죠. 민씨와 덕새는 아무도 없는 한복판에서 뜨거운 욕정을 불태웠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뒹굴던 두 사람은 해시가 다 돼서야 옷을 챙겨 입었죠.
마님 경하드리옵니다.
뜬금없이 무슨 말이냐?
그렇게 바라던 일을 오늘에서야 이루지 않으셨사옵니까?
덕새가 능글맞게 웃었는데도 민씨는 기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괘씸하구나!
제가 큰 잘못이라도 했다는 말씀이옵니까?
아니, 괘씸해서 좋다는 뜻이다.
이번에는 민씨가 덕새를 덮쳤습니다. 모처럼 발칙한 남자를 만났으니 이번 기회에 욕구 불만을 모두 해소하겠다는 작정이었습니다. 그렇게 민씨와 덕새는 김진사가 없는 날이면 몰래 잠자리를 했는데요. 김진사가 모처럼 집에 돌아왔는데도 밤에 몰래 만나서 또 그 짓을 했던 겁니다. 민씨는 김진사의 부인이니 자유롭게 밖을 나올 수 있었던 반면 덕새는 몸종이라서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덕새는 일부러 집안 나무를 잘라 쓰러뜨린 뒤에 몰래 담을 넘고 있었죠. 어두운 밤에 나뭇가지들을 모아놓으면 담을 넘어도 잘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하죠. 바로 옆집에 살던 김진사의 친구 홍진사가 두 사람을 만난 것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홍진사는 김진사를 몰래 불러 자신이 봤던 모습을 그대로 보게 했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홍진사가 아무리 머슴 덕새라고 해도 김진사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잘 보시게. 잠시 후면 또 보게 될 것이네.
또 그 말인가? 자네는 대체 헛것을 몇 번이나 보는 것이야?
이번에도 덕새는 나뭇가지 뒤에 숨어서 주변을 살피더니 담을 넘었습니다.
저게 보이나?
뭐가 말인가?
내가 왜 헛것을 보고 자네를 불렀겠나? 저 자는 바로 자네 집 몸종 덕새가 아닌가? 지금 만나러 가는 사람이 바로 자네 부인.
자네가 보았다는 것을 나는 보지 못했으니 그것이 헛것이지 뭐란 말인가?
홍진사는 바로 민씨를 말하려고 했는데 김진사는 바로 말을 막아서는 눈치였습니다.
그만두세. 오늘은 종일 술이나 마시며 얘기하지.
홍진사도 눈치를 채고 있었습니다.
김진사도 덕새를 보았으면서 일부러 못 본 척했다는 것을요. 다음 날 밤에도 민씨는 약속한 정자에서 덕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소리가 들리자 민씨는 바로 고개를 돌렸죠.
덕새냐?
대답이 없자 민씨는 조금 움츠러들었습니다.
거기 누군데 그렇게 숨어 있는가?
나뭇가지 사이로 고개를 내민 사람은 다름 아닌 김진사였습니다. 민씨는 소스라치게 놀랐죠. 이렇게 여자로서의 인생이 끝나는구나 하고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김진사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김진사의 얼굴은 그 어느 때보다 굳어 있었습니다. 민씨는 사실 이런 날이 오기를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김진사를 배신한 몸이니 언젠가는 죽어도 할 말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김진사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민씨를 때리지도 않았고 타박하지도 않았죠. 오히려 민씨의 손을 잡고서 조용히 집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김진사는 사랑채에 민씨를 데려 앉혀놓고서는 바로 밖을 나갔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김진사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민씨는 사랑채에서 나오지 않고 눈물만 흘렸죠. 덕새는 바로 그 집에서 쫓겨났고 소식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민씨는 자신의 치부를 모른 척해준 김진사에게 너무나 미안해 다시 무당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가장의 벼슬을 위해 찾았던 것이죠. 무당은 미소를 지으며 이번에도 종이를 건네주었습니다. 더 깊은 선산으로 가야 했던 민씨는 군말하지 않고 험한 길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한 해가 지났습니다. 민씨가 떠났다고 믿었던 김진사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는데요. 어느 날 한밤중에 입궐하라는 명이 떨어졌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임금 앞에 선 김진사는 잔뜩 긴장하고 있었죠. 임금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정말 황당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상들 무덤이 있는 위치를 묻더니 여인이 나오는 꿈을 꾸었다는 겁니다. 귀곡성 같은 소리에 끌려간 임금이 산골로 들어갔는데 그곳 무덤에서 김진사를 정승이 되게 해달라는 소리가 들렸다는 겁니다. 김진사는 얼굴이 하얘지도록 놀라고 말았습니다. 임금 말로는 안 그래도 삼정승 중 우의정 자리가 비어 노심초사하던 중이라는 겁니다. 김진사는 선산의 위치를 다시 물었는데 놀랍게도 그곳은 무당이 민씨에게 가보라고 했던 곳이었습니다. 김진사는 그제야 임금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임금은 너털웃음을 치더니 승지에게 우의정 퇴궐하신다고 말하였습니다. 우의정이 된 것은 기쁜 일이지만 김진사는 궁궐을 나오면서 눈물만 흘렸습니다.
이 모든 게 뒤늦게 죄책감에 시달린 민씨의 기도 덕분이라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반수불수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엎질러진 물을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는 뜻으로 이미 지난 일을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주변 지인들이나 친구들, 특히 가족들에게 서운하게 한 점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